출애굽기 27장 1에서 21절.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5규빗, 너비가 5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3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제단을 위하여 놋으로 그물을 만들고 그 위 네 모퉁이에 놋고리 넷을 만들고 그물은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 그 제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놋으로 쌀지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매게 할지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에 너비가 100규빗의 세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 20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도 너비가 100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20이며 그 기둥의 받침 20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뜰의 옆 곧 서쪽에 너비 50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50규빗이 될지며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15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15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짠 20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뜰 주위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뜰의 길이는 100규빗이요 너비는 50규빗이요 세마포 휘장의 높이는 5규빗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놋으로 할지니라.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성막에 대한 설명이 이어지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제단과 성막이 있을 뜰, 성막을 분리시키는 천과 등불을 위한 기름에 대한 지침을 오늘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단은 이스라엘이 드린 모든 번제물을 드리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제물을 죽이고 태우는 곳이었으며 죄사함을 위하여 제물로 드려지는 곳이었습니다. 이는 곧 십자가의 희생을 예시하는 것이었으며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은 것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뜰은 성막과 제단이 있을 수 있는 정도의 크기로 지정하였으며 성막과 외부를 분리하기 위하여 뜰 전체를 천을 세워 구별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과 세상이 구별된 것임을, 거룩함과 거룩하지 않은 것이 구별되었다는 것을, 의와 악이 구별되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성도도 이와 마찬가지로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에서 10절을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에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순수한 기름은 이스라엘 백성이 준비하여 늘 하나님 앞에 등불이 켜 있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등불이 계속 켜져 있는 것과 성막의 모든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보살피도록 하였습니다. 제사장들이 매일 해야 하는 행위였으며 이는 매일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는 성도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제사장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이 세상과 구별되었기에 매일 하나님의 거룩을 위하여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기록된 제단과 뜰, 기름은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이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렇기에 우리는 매일 거룩함을 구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것을 되새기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별된 거룩한 자녀임을 늘 붙들고 나아가길 소원합니다.